네, 안녕하세요. 부자초년생입니다. 우선 칠십육 명의 구독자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특별하지 않은 지극히 평범한 커플 영상을 구독해 주셔서요. 저한테 한 분 한 분 정말, 어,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채널명이 바뀌셔서 이 채널 언제 구독했지? 라고 생각하셨던 분 계신가요? 사실 이전 채널명은 티백커플이었습니다. 티끌 모아 백수, 백조를 꿈꾸는 커플이라는 뜻이었죠. 어, 물론 여자친구와 헤어져서, 어, 채널, 채널명을 바꾼 건 아니고요. 여전히 행복하게 잘 만나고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부터 새로운 채널명과 함께 컨셉을 조금 바꿔보고자 합니다. 지금까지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커플의 브이로그를 위주로 올렸었는데요. 하지만 영상을 올리다 보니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기 위한 임장기에 대한 내용도 있었지만 단순 일상 데이트 브이로그 영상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저희 커플 데이트 일상이 다이나믹과는 거리가 조금 멉니다. 데이트할 때도 아끼기 위해 밖에서 사 먹지 않고 집에서 요리를 해먹고요. 어, 데이트도 솔직히 이곳저곳 다니기보다는 카페에서 자기 개발하고 임장하는 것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애초에 전달하고자 했던 메시지와는 관련이 없어 보이는 영상이 많아 보였습니다. 어, 그래서 고민 끝에 채널명 부자초년생으로 새로운 시작을 하고자 합니다. 어, 제 소개가 늦었네요. 저는 서른 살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스물여덟 살 나이에 직장을 서울에서 잡게 되어 상경하게 되었습니다. 석사학위를 취득하느라 남들보다 조금 늦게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말투에서 티가 나겠지만 제 고향은 서울이 아닙니다. 그리고 당시 들고 있던 돈은 부끄럽게도 영 원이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부모님께 원룸 보증금을 지원받았었습니다. 어, 처음으로 본격적으로 독립을 하다 보니 그전까지는 관심이 없던 경제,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아니 살아남기 위해서 관심을 가져야만 했던 것 같아요. 어, 취직하고 나서 저는 돈을 악착같이 모으기 시작, 모았습니다. 평소에 패션, 음식에 큰 욕심이 없었기 때문에 사실 소비 억제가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습니다. 누군가가 그러더군요. 편의점에서 가격을 보며 물건을 사면 학생이고 신경 안 쓰고 마음껏 살 수 있으면 직장인이라고요. 하지만 저는 편의점을 거의 가지도 않을 뿐더러 가게 되더라도 가격을 엄청 신경 썼어요. 물론 지금도 그렇습니다. 어, 그렇게 약 일 년 동안 돈을 어느 정도 모은 후에 작년 칠월 달쯤에 경기도 아파트에 첫 투자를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첫 투자 이후 지방 아파트 여러 채, 그리고 이제 수도권 빌라도 투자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현재는 부모님께 빌렸던 보증금도 다 갚았습니다. 어, 사실 당시에도 그렇게 투자를 하면 미쳤다라는 사람이 많았었는데요. 현재는 분위기상 더 많을 것 같습니다. 겁도 없이 투자했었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인생을 바꾸고 싶었다랄까요? 누군가는 비아냥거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힘들지 않냐고요? 후회하지 않냐고요? 어, 부동산 투자를 한 것에 대해서는 전혀 투자, 후회하지 않습니다.
어, 여기에 대한 부분은 다른 영상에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공유해 보겠습니다. 이 채널을 만든 이유는 제가 부자가 되어가는 과정을 공유하고 싶어서입니다. 앞서 말했듯 저는 평범한 사회초년생이자 부자초년생입니다. 생각해보면 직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사회초년생이라는 타이틀을 떼게 되는데요. 경력 오 년차한테 사회초년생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즉, 시간이 결국 사회초년생이라는 타이틀로부터 탈출시켜줍니다. 하지만 부자초년생은 어떤가요? 시간이 해결해 줄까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단순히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살다 보면 부자초년생은 벗어날 수 없습니다. 저는 부자초년생 타이틀을 떼어가는 과정을 이 채널에서 공유하고자 합니다. 언제 부자초년생을 떼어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주어진 환경에서 수동적으로 살고 싶지는 않습니다. 계속 투자하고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부자 초년생에서 벗어나는 과정을 영상으로 공유할 것입니다. 많은 유튜브 영상을 보면 이미 성공한 사람들이 나와서 과거의 이야기를 하는 게 아쉬웠던 적이 많았, 많았습니다. 제 영상과 다, 다른 영상과의 차이점은 부자 초년생에서부터 이제 부자가 되어가는 현재 과정을 공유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데요. 사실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것은 과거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주 내용은 제가 공부하고 배운 내용, 실제 투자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특히 제가 관심이 많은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가 많을 것 같고요. 추후 제가 직장 외 소득을 올리기 위해 다른 일도 한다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끔은 지금까지 올렸던 영상처럼 여자친구와 임장하는 영상도 올릴 예정입니다. 제가 구독자분들께 약속하는 것은 과장과, 과장과 거짓 없이 솔직하게 제 이야기를 공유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설령 실패한 이야기도 서스럼없이 공유할 것입니다. 인생을 바꾸고 싶으신 분, 지금 인생처럼 살기 싫으신 분들 같이 함께 도전해 보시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